미래에는요, 좀 어떤 직업들이 유망 직업이 될 거라고 보세요?
네, 유망 직업으로 많이 언급되는 것들이요. 현재 데이터 과학자, 그리고 노인 요양사, 로봇공학자, 물리치료사, 그리고 시니어 교육 전문가 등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도 어떤 직업이 유망하다기보다는 이 직업들의 특성을 파악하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 네.
어, 유망 직업이라는 것은 일단 메가 트렌드 산업과 연관이 있는 산업들인데요. 뭐 고령화라든지 자동화, 그리고 어, 저성장 등과 같은 트렌드들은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이어질 수 있는 장기 트렌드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산업들이 유망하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는 거죠. 그 중에서도 역시나 고령화와 관련된 산업들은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, 어, 엿볼 수가 있고요. 또 앞으로의 세상은 소프트웨어 그리고 데이터 기반의 사회이다 보니까 빅데이터 전문가라든지 에스엔에스 마케터와 같은 데이터 관련 그리고 에스엔에스 기반 직업 또한 유망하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
음,
또 마지막으로요, 이 드론이라든지 쓰리디 프린터, 로봇, 뭐 가상현실과 같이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신기술 분야가 있잖아요. 이런 분야와 관련된 산업들, 거기에 또 파생된 산업들이 성장할 가능성, 그리고 그와 관련된 직업들이 새롭게 탄생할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
아, 네.